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운딩 전에 스트레칭을 해야 되는 목적은 고객님들이 처음에 몸이 안 풀린 상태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부상을 예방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스트레칭은 공간이 넓은 곳에서는 클럽을 이용해서 하는 스트레칭이 있고요. 다소 공간이 좁아서 클럽을 들고 하기에는 부족한 곳에서는 맨몸 스트레칭으로 대체하는 경우가 발생됩니다. 클럽 스트레칭은 동작의 설명을 간단하게 하고서 행동으로 시범을 보이는 게 좋고요. 먼저 클럽 스트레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럽을 하나씩 잡아주시고요. 클럽을 머리 위로 들겠습니다. 옆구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클럽 목 뒤로 넘기고요. 스윙하듯이 몸을 회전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를 교차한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클럽 손잡이를 땅에 지지하신 다음에 발목을 잡고 쭉 당겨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으로 클럽 중앙을 잡고 손목을 회전하면서 스트레칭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공간이 협소한 곳에서 클럽이 아닌 맨몸으로 스트레칭하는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크로스 하시고요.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 목 뒤로 넘긴 다음에 다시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에 손 얹으시고요. 허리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모으고 무릎 굽혔다 폈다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으로 손목 발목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감사합니다.